오노 요코에게 40번째 생일을 맞이해서 받은 생일 선물이라고 하는데요. 사진 속의 맥카트니는 파텍필립의 아쿠아넛 시계를 착용했네요. 링고스타는 파텍필립의 퍼페추얼 캘린더 시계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조지 해리슨에게 까르띠에 베누아 시계를 선물한 뒤로부터 비틀즈 멤버들에게 시간 개념이란 걸. 다음은 로큰롤계의 악동 롤링스톤즈의 시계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속된 말로 무대 위에서의 깡패 창법과 수많은 스캔들로 자유분방의 끝을 보여주는 영원한 프론트맨 믹 재거의 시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우측에 있는 이 사진은 락 포토그래퍼 밥 그룬이 1972년에 촬영한 사진인데요. 당시 믹 재거의 손목 위에는 스위스 아방가르드, 태그호이어의 전신 호이어사의 대표적인 레이싱 워치 까레라가 얹혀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그 당시만의 독특한 쿠션 케이스가 매력적인 까레라 레퍼런스 1153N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어느 날 믹 재거의 팬이 페이스북 계정에 게시한 사진 한 장에서도 호이어사의 것으로 추정되는 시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또한 레이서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왔던 레이싱 워치 오타비아 레퍼런스 11630P로 확인되었다고 해요. 역시 자유분방한 성격의 소유자답게 그와 어울리는 스포츠워치를 즐겨 착용했나봐요. 무엇보다 제가 생각했던 믹 재거의 이미지와 너무 잘 어울리네요. 다음은 최고의 기타리스트를 꼽을 때 절대 빠지지 않는 인물, 록 기타리스트를 대표하는 키스 리처드의 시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사진 속의 키스 리처드는 믹 재거와 굉장히 유쾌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그의 손목 위에는 5개 링크 bracelet과 사각형 쉐입의 까르띠에 펜더 시계가 채워져 있어요. 지금은 여성용 사이즈로만 소개되고 있지만 처음 등장한 1980년대 당시엔 키스 리처드의 펜더와 같이 남성용 시계로도 판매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무대 위 전형적인 락스타의 모습을 한 그와 대비되는 이미지의 시계라 개인적으로 좀 놀랍긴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키스 리처드는 본인과 상반되는 스타일의 시계를 키스 리처드화 시킨 그의 모습이 너무 멋진 것 같아요. 그가 찬 펜더 시계는 왠지 모르게 힙해 보이네요. 다음은 롤링스톤즈 그 자유분방함 속 젠틀한 한 사람이죠. 롤링스톤즈의 특유의 중독성 있는 그루브를 형성하는 데 크게 기여한 전설적인 드러머 찰리 와츠의 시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찰리 와츠는 사생활이 깨끗하고 굉장히 점잖은 성격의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그 성향은 본인의 스타일에도 잘 드러나 있습니다. 평소 그는 젠틀맨답게 무려 200여 벌의 테일러 수트가 있을 정도로 포멀한 정장 차림을 굉장히 선호했다고 하는데 당연 손목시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많은 사진 중 가장 뚜렷하게 비춰지는 한 사진 속 그의 시계는 바로 부커러의 아르키메데스 퍼페추얼 캘린더 시계였는데요. 골드 케이스의 클래식한 분위기가 찰리 와츠와 정말 닮아있네요. 개인적으로는 믹 재거에 이어서 가장 이미지와 잘 맞는, 이미지와 걸맞는 시계를 착용한 멤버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롤링스톤즈의 베이시스트 로니 우드의 시계를 소개합니다. 로니 우드는 롤링스톤즈의 원년 멤버는 아니었지만 모난 구성 없는 원만한 성격 덕에 멤버들과 굉장히 잘 어울리면서도 팀 케미에 도움을 주는 멤버라고 하는데요. 과연 그의 시계 취향은 어떨까요? 사진 속 베이스를 연주하는 그의 손목 위 시계는 바로 IWC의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입니다. 크로노그래프 시계임에도 불구하고 다이얼 구성이 깔끔한 워낙 완성도 높은 디자인의 스테디셀러 모델인데 제 생각으로는 천재적인 기타리스트라고 이야기되진 않지만 키스 리처드의 리듬에 자신만의 리듬을 더해 환상의 하모니를 들려주는 그의 능력과 화려하게 눈에 띄진 않지만 은은하게 아름다운 포르투기저는 참 잘 어울린 것 같네요. 오늘은 한 시대를 풍미한 세기의 라이벌 비틀즈와 롤링스톤스의 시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저는 정말 요번에 콘텐츠를 준비하면서 모든 물건이 그렇겠지만 시계가 정말 개인의 취향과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는 선택지가 굉장히 다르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정말 멤버들이 선물 받은 시계를 제외하고는 본인의 성향과 걸맞는 그런 시계들을 착용하고 있잖아요. 특히나 롤링스톤즈의 믹 재거와 태그호이어, 찰리 와츠와 부커러 시계는 굉장히 제가 생각했던 그들의 이미지와 걸맞는 시계를 착용하고 있어서 전 개인적으로 재밌었습니다. 시계 collecting을 하신 분들은 모여있는 본인들의 시계를 보면서 본인의 성향과 취향을 명확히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다음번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를 들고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은 퍼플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